5시 안 돼서 일어났습니다. 운동 나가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 체중을 보면 너무 많이 올라 있습니다. 고민하다가 다시 운동복을 갈아입었습니다. 천천히 달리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5시 40분입니다. 운동 나와서는 안 되는데 운동 나왔습니다. 비가 약간씩 뿌리고 있습니다. 어리석다는 생각도 합니다. 운동해서는 안 되는데, 그렇지만 부지런하다, 열정적이다, 이런 생각으로 덥습니다. 하늘에 구름이 잔뜩 덮여있고 바람도 제법 붑니다. 비가 뿌리고 있어요. 자, 가자. 1km 지점 7분 50초. 그렇다면 7분 50초로 달리고 있는데요. 편하지가 않습니다. 운동이 힘들다는 게 아니고 몸 상태가 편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천천히 달리는 것보다 걷는 게 더 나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7분 4, 50초로 달리는데도 몸이 편치가 않습니다. 호흡이나 달리기가 편치가 않다는 게 아니라 건강 상태, 전반적인 신체적 밸런스가 편치가 않아요. 제 밑에가 1.6km 지점인데요. 빨리 올 때는 저기서 7분 초반대로 달렸는데 오늘은 12분 한 30초로 통과했습니다. 그렇다면 5분이나 늦게 왔는데도 몸이 지금 편치가 않다는 겁니다. 지금 7분 50초대로 달려도 달리기가 힘들어서 편치 않다는 게 아니라 몸의 전반적인 상태가 운동할 수 있는 몸이 아니라는 이런 신호를 보냅니다. 아마도 이런 그래프가 있다면요, 지금 교통사고 후에 이 그래프가 제일 안 좋은 지점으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어느 상태인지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한 보름 전에 교통사고가 났고요. 교통사고 이후에 몸 상태가 그냥 완전히 운동을 손에 놔았으면 괜찮은데 운동을 가볍게 진행하다 보니까 면역력도 떨어지고 전반적으로 몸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호흡이라든지 달리기를 진행하는데 굉장히 부담감을 느낄 정도로 지금 제가 이쪽으로 가면 해운대인데요. 여기 가면 운동거리가 좀 더 늘어납니다. 그렇다면 이리 가지 않고 운동거리를 최소화하려고, 지금 걷는 것보다는 조금 빠른 수준이지만 운동거리를 최소화하려고 이쪽으로 가서 강을 건너서 집으로 가겠습니다. 그렇다면 한 6km 정도 될 겁니다. 아주 천천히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 7분 30초 정도로 달리고 있으니까 무리하지 않는데요. 시원한 날씨 덕분에 굉장히 상쾌합니다. 21분 38초, 2.9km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가자. 이쪽으로 가면 광안리가 나오는데요. 마음 같아서는 이쪽으로 달리고 싶습니다. 내려갔다 오면 1km. 갈까? 1km 밖에 안 되는데 갈까? 참겠습니다. 올라가 있습니다. 거리가 많아져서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거리를 많이 달릴까봐 방향을 저리로 향하지 않았습니다. 우드가 빗물에 젖어갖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착지감이. 지금 달린 지가 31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여전히 달리기는 힘들어요.
7분 30초 페이스로 달렸습니다. 지금 시간은 6시 21분입니다. 달리지 않는 게 좋죠. 완전 휴식하는 게 좋고, 저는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달려서 몸 상태가 어떻다는 걸 전달해야 될 입장에도 있습니다. 교통사고 후에 완전히 휴식하는 게 좋죠. 저는 지금 58세이기 때문에 신진대사가 굉장히 느릴 겁니다. 그러니까 음식을 먹으면 이게 체내에 저장돼서 태워지지 않습니다, 제대로. 그러니까 지금 체중이 많게는 78kg 이상 올라갔었거든요. 지금 30분 달렸으면 한 1, 20분 정도는 체지방을 태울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운동 목적이 굳이 제가 운동에 미쳐서 달리기를 한다 여기보다는 체중이 지금 많이 나가기 때문에 체지방을 태우는 것도 있고, 유튜브 입장에서 교통사고 후에 몸 상태 그리고 운동했을 때에 그 후유증, 데미지 이런 걸 전달하는 그런 입장에서 영상을 담았습니다. 운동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운동을 하지 않는다면 저런 분들이 얼마나 부럽겠습니까? 그래도 천천히 달렸지만 운동을 했다는데 조금 마음의 부담이 덜합니다. 사실 운동을 안 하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하루의 시작이 <laughs> 좀 과장하면 지옥에서 시작하는 것 같아요. 아무리 오늘 아침 기온이 시원하다 그러지만 머리띠가 젖어야 되는데 지금 머리띠는 전혀 젖어 있지 않습니다. 오늘 운동 강도가 굉장히 낮았다는 거죠. 오늘 이 거리를요, 평소에 걷기도 합니다. 걸었을 때 아마 시간이 1시간 40분 혹은 2시간 이 정도 나왔을 겁니다. 아주 천천히 달렸습니다. 7분 40초 페이스로 40분 정도 나왔죠. 만약에 제가 조금 빨리 달렸으면 한 20분, 오늘 달린 속도보다는 반 정도, 한 20분 정도 나왔을 겁니다. 걷는 것보다는 천천히 달리는 것이 만족도라든지 건강이라든지 시간도 1시간 이상 주어지고 여러 가지 면에서 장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달리는 것보다는 조금 빨리 달리는 거, 그리고 조금 빨리 달리는 것보다는 그것보다 좀 더 빨리 달리는 거, 이런 식으로 여분의 시간을 많이 가지게 되면요, 남은 시간 동안 많은 다른 일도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생산성도 높아지고, 운동으로 비교하자면 몸도 천천히 걷고 빨리 걷고 천천히 달리고 빨리 달리는 것에서 후자로 갈수록 몸 상태가 더 좋을 겁니다. 저는 천천히 달리는 것보다 이렇게 조금 빨리 달리는 것을 추천합니다. 앞으로 절대 운동하지 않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었는데 오늘 비록 아주 천천히 달렸지만, 야, 개벌은 남 못 준다고요. 반성을 해야 될지 양해를 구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내일도 운동하면 안 되는데 운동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일단 내일은 대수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천천히 달리는데 알파플라이는 좋지 않습니다. 카보나는 천천히 달리는 데는 자세가 굉장히 불안정해서 좋지 않았습니다. 일반 마라톤화가 나을 것 같아요.
운동 마쳐왔습니다. 시간이 1시간 정도 지났죠. 체중도 조금 <laughs> 빠졌습니다.
비타민 and 미네랄 먹겠습니다. 바나나 먹겠습니다.
몸 상태가 좋지 않다면 비타민 미네랄이라든지 운동 끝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탄수화물을 좀 더 신속하게 섭취해 주는 게 회복에 좀 더 도움될 겁니다. 이렇게 교통사고 나고 난 다음에 운동하는 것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아주 가볍게 체지방을 태울 정도로, 그리고 운동 전후에 nutrition을 제대로 공급한다든지 남은 하루 종일 회복에 집중을 한다면 아침에 가볍게 운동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겁니다. 오늘 제가 생각할 때는 운동한 게 평소에 한 4분 30초 페이스로 달리는데 오늘 7분 30초로 달렸잖아요. 이거는 운동이 아니다. 어떻게 보면 관광 모드 산책 정도가 아닐까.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는 크게 무리되지 않으니까 너무 염려하지 <laughs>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완전히 휴식하는 게 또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프로폴리스도 하루에 한 서너 번 먹어주고 있습니다.